서울시는 시대가 변해도 바뀌지 않을 차별화된 미래 도시계획을 마련했습니다. 2014년 4월 코엑스 잠실운동장 일대 종합발전계획에서 시작된 국제교류복합지구 조성 사업은 2031년 완공을 목표로 추진되고 있습니다. 국제교류복합지구는 한강 탄천, 도심 활력, 스포츠, 문화 및 여가가 어우러지는 대규모 MICE 복합단지로서 서울의 글로벌 경쟁력을 이끌 공간이 될 것입니다. 잠실운동장 일대는 한강과 탄천이 근접한 이점을 적극 활용하여 친환경 수변 공간과 스포츠 시설을 재구성하고 세계인이 찾을 MICE, 상업, 관광 시설을 복합화합니다. 코엑스, GBC 일대는 미래지향적 국제업무 공간과 강남권 광역복합환승센터로 본격적인 글로벌 비즈니스 중심이 되고 시민 편의 여가 문화기능까지 더해집니다. 오늘은 이러한 서울국제교류복합지구 미래의 모습을 최근 각광을 받고 있는 생성형 인공지능을 통해 확인해보는 환상적인 여정을 시작하겠습니다. 과연 빅데이터를 활용해 산출해내는 인공지능은 미래에 완성될 서울국제교류복합지구의 모습을 어떻게 그려줄까요? 먼저 현재까지 나온 그림을 그려주는 이미지 생성형 AI를 간략하게 소개하겠습니다. 달리2는 챗GPT를 출시한 미국의 오픈 AI에서 개발한 프로그램입니다. 미국의 영화사인 픽사 애니메이션 스튜디오의 애니메이션 로봇 월리와 스페인의 초현실주의 화가 살바도르 달리의 이름에서 유래했습니다. 미드저니는 립모션의 창립자이며 나사 출신 연구원 데이비드 홀츠가 개발한 프로그램입니다. 현존하는 이미지 생성형 AI 중 최고의 결과물을 가져다주는 모델입니다. 미국에서 개최한 한 미술 공모전에서 이 프로그램에서 생성한 그림 스페이스 오페라 극장이 1등상을 수상하며 화제가 되기도 했습니다. 빙 이미지 크리에이터는 마이크로소프트 검색 엔진인 빙에서 제공하는 이미지 기반 AI 프로그램입니다. 빙의 음성 검색, 이미지 검색을 통해 디자인 모델을 직접 세팅할 수도 있고 디자이너 프로그램과 연동하여 다양한 편집 기능으로 확장할 수도 있습니다. 레오나르도 AI는 미드저니와 유사한 프로그램입니다. 콘텐츠 제작의 모든 단계에서 세부적인 제어에 중점을 두고 AI가 인간의 창의력을 대체하는 것이 아니라 향상하도록 돕는 모델입니다. 즉 모든 생성 단계에서 세부적인 텍스트를 제공함으로써 창작자를 창의적 프로세스의 중심에 둡니다. 특히 이 프로그램은 3D 모델에도 이미지를 생성해줍니다. 플레이그라운드 AI는 인공지능 이미지 생성 프로그램 중 가장 많은 이미지를 무료로 생성할 수 있습니다. 화가가 그린 그림 이미지 풍으로 유명한 프로그램으로 하루에 1000장까지 무료 이미지를 생성할 수 있습니다. 무료 이용자에게 가장 인기 있는 모델 중 하나입니다. 비디스커버 AI는 카카오브레인이 애플 앱스토어와 구글 플레이스토어에 공개한 국내 최초 AI 기반의 이미지 생성 앱입니다. 현재는 PC 버전에서도 이용할 수 있습니다.
카카오브레인의 자사 이미지 생성 AI 모델 칼로를 기반으로 AI 이미지 및 캐릭터 생성과 함께 비디오 생성 서비스도 제공합니다. 어도비 파이어플라이는 미국의 소프트웨어 기업 어도비가 공개한 그림 인공지능입니다. 텍스트 프롬프트로 이미지, 일러스트레이션, 3D 이미지, 벡터 이미지, tiling 패턴 등을 생성합니다. 리튼 AI는 국내 인공지능 스타트업 리튼 테크놀로지스가 개발한 프로그램입니다. 리튼은 writing turner의 줄임말로 불어로 작가를 의미합니다. 따라서 글쓰는 작가와 비즈니스 전문가 마케터들이 원하는 키워드를 기반으로 최적화된 글과 그림을 생성합니다. 포킷 AI는 한국 스타트업 라이언로켓에서 개발한 국내 최초 이미지 생성 AI 플랫폼입니다. 포킷이란 이름은 poke와 it의 합성어로 탐나는 것을 손가락으로 poke, 찔러보고 싶다 에서 유래했습니다. 누구나 poke하고 클릭하거나 터치하는 단순하고 즐거운 행위 한 번으로 놀라운 그림을 생성할 수 있습니다. 현재 국내뿐만 아니라 싱가포르 등 전 세계 57개국에 진출해 있습니다. 캔바는 호주 시드니에 본사를 둔 그래픽 디자인 플랫폼입니다. 그동안 여러 종류의 동영상, 문서, 웹사이트 등을 간단하게 만들 수 있어 소셜 미디어나 프레젠테이션 용도로 자주 사용되었는데요. 캔바는 월간 활성 사용자가 1억 명에 달할 정도로 사용자가 많은 플랫폼입니다. 이제 앞에서 살펴본 이미지 생성형 인공지능 프로그램을 활용하여 서울시민이 사랑하고 세계인이 찾는 미래 서울의 관문, 세계적인 MICE 단지로 글로벌 경쟁력을 이끌 서울국제교류복합지구의 미래 모습을 AI를 통해 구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서울의 다양한 구성원이 함께 참여하여 만들어갈 서울국제교류복합지구의 변모하는 모습은 AI 알고리즘이 공간 역학, 사용자 선호도 및 지속 가능성 요소를 꼼꼼하게 분석하여서 포괄적이고 기술적으로 진보된 공간을 설계해 줄 것입니다. 인공지능 AI의 텍스트를 입력하여 생성해 낸 결과물은 프로그램의 특성에 따라 서울국제교류복합지구의 모습을 다양한 장면으로 연출해줍니다. 여러분은 인공지능이 그려준 서울국제교류복합지구 미래 모습 중 어떤 이미지가 가장 마음에 드실까요? 함께 따라가 보죠. 그럼 앞에서 안내한 인공지능 프로그램 중에서 5개의 프로그램을 사용해서 서울국제교류복합지구의 미래 모습을 직접 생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먼저 미드저니를 활용해 생성해본 서울국제교류복합지구 미래 모습입니다. 잠실 스포츠, MICE 복합공간을 그려보았습니다. 여러분께서 상상하시는 미래 모습과 연결이 되시나요? 한강 탄천 일대 수변 여가문화 공간입니다. 미래의 공간은 시민들의 삶과 일상의 활력을 가져다주고 여가문화를 함께할 수 있는 공간이 될 것 같아 기대가 됩니다. 다음으로 빙 이미지 크리에이터를 통해 그려본 서울국제교류복합지구 미래 모습입니다. 코엑스, GBC 일대를 중심으로 미래지향적 국제업무 공간이 재탄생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인공지능 빙이 그려주는 코엑스, GBC 일대는 서울 도심의 글로벌한 경쟁력을 마음껏 보여주고 있습니다. 세 번째로 레오나르도 AI로 그려본 서울국제교류복합지구의 미래 모습입니다.
강남권 광역복합 환승센터를 중심으로 그려본 미래 모습입니다. 서울 도시의 패러다임 변화, 환경 변화에 맞게 개발과 정비에서 사람 중심으로 전환해 나가는 모습으로 구현해 보았습니다. 네 번째로 플레이그라운드 AI가 그려준 서울국제교류복합지구 미래 도시 모습입니다. 강남권 광역복합 환승센터 모습입니다. 자연 채광을 최대한 끌어들인 지하 역사 내부는 글로벌 비즈니스 중심이 되고 시민 편의, 여가, 문화기능까지 제공할 것으로 보입니다. 한강 탄천 일대 생태 문화 및 여가가 어우러진 공간입니다. 이번에는 어도비 파이어플라이 AI가 그려준 서울국제교류복합지구 미래 도시 모습입니다. 잠실운동장 일대입니다. 한강과 탄천이 근접하여 친환경 수변 공간과 스포츠 시설을 재구성하고 전 세계가 주목하는 대규모 MICE 복합단지로 서울의 글로벌 경쟁력을 이끌 공간이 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이미지 생성형 AI가 그려준 서울국제교류복합지구 미래 도시 모습이었는데요. 여러분 어떻게 보셨나요? 오늘날 인공지능은 미래를 형성하는 데 중추적인 역할을 합니다. 시민이 편안하고 안락한 삶을 추구할 수 있는 서울국제교류복합지구의 미래 모습 속에서 여러분의 꿈을 발견하셨나요? 미래에 대한 몰입적인 모습을 마무리하면서 기존의 경계를 뛰어넘어 도시활력, 스포츠, MICE, 여가, 문화가 어우러진 서울국제교류복합지구 AI가 소개한 미래 서울 도시의 여정은 여기서 마무리하고 서울국제교류복합지구가 단순한 물리적 공간이 아닌 매력 있는 미래 도시 서울의 글로벌 경쟁력을 이끌 공간이 되기를 기대합니다.